야! 하고 싶은 사람 저요. 이거 하고 싶은 사람 저요. 수영복 입고 오자. 아이고, 이제 재밌구나.
아이 좋아.
귀여워. 귀여워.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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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겠습니다. 나 배가 너무 아.
어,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우와. 이야. 바다네. 여기가 수영장이야. 어, 수영장. 이야. 이야. 저 커피포트조차 귀여워. 오, 오. 엄마가 하는 걸 그냥 하게 내버려두지 않아. 어, 닫아주세요. 와, 잘했어요. 어, 아니야? 니 같이 가? 어디 갈까? 저기 가? 이거 가고 싶어? 안아줘? 안아줘? 안아주세요. 아, 알지. 자, 가보자. 이게 뭐야? 여기 들어가 볼래? 응. 자, 우차. <laughs> 미온수가 돼 있어서 수영하기 좋을 것 같아. 폴딩 도어 열면 좀 춥겠다. 이거 하고 싶어? 이거 하고 싶어? 하고 싶은 사람? 저요. 이거 하고 싶은 사람? 저요. 수영복 입고 오자. 아, 허리 아파. 아, 허리야.
<laughs>
아, 좋다.
진석이 올라가 봐. 올라갈 수 있지. 아, 이거 발 디딜 데가 없어. 못 올라가.
야! 진석아, 그게 뭐야? 어. 엄마 신발 신고 가자고? 다시 갔다 와.
이제 갔다가.
어. 우와, 엄마, 준석아, 엄마 봐봐.
어머,
엄마 봐봐.
어머, 바로 안 물어.
오. 와, 죽이네.
응. 옳지. 우와, 얘 쫄았어.
쫄았어?
슈. 간다, 간다, 간다. 슈. 어, 이거 뭐야? 싫어? 하지 말고. 어, 이거 줄까? 이거 줄까? 이거 줄까? 슈. 야. 수영하러 갈까? 엄마 써줄 거야? 어. 어, 거기 물이 나오지. 이게 진짜 오빠 까딱하면 이게 넘어질 거야.
어. 어.
그래서 항상 닫고 있어야 돼.
아, 그래. 아, <laughs> 아, 재밌어.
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재밌구나.
아이, 좋아. <laughs> 적응 이제 했어, 우리 아들. 아이, 좋아. <laughs> 아유, 아유, 한번 닦아줘. 응.
냥냥 냥냥냥냥. 아, 너무 좋아.
<laughs>
야, 춥다 춥다 빨리. 어, 줘봐 줘봐.
자, 으짜, 준석이. 한번 닦고. 할 수도 있지, 괜찮아.
나도 나가볼게.
저쪽으로 돌아놓.
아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미쳤다. 야. 야. 어. 그래서 여기 잡아봐봐. 여기 잡아. 엄마 선글라스 찾아줄게. 엄마 선글라스 찾아줄게. 이놈의 자식이. 봐봐. 엄마 봐봐. 여기다. 여기 있나? 여기 있다.
<laughs> 잘 놀고 있나?
짠.
짠짠짠.
<laughs> 너무 재밌어. 어? 진짜 물 나온다.
어, 물 나온다.
물 나온다, 물 나온다.
어, 물 나온다, 물 나온다.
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어, 물 나온다.
우와. <laughs> 준석이 물놀이 재밌지? 엄마가 엄마랑 아빠랑 이백 일까지 준석이 엄마 욕, 엄마 아빠 욕조에서 화장실에서 목튜브 해줬는데 기억나?
<laughs>
너무 오래전이야? <laughs> 한 번 더. <laughs> 엄마 뽀뽀해줘. 엄마 뽀뽀해줘. 응? 엄마 뽀뽀 한 번만 해줘. 응?
<laughs> 야, 엄마가 너무 너무 강압적인데?
내가 안 했어.
아니, 말로.
예!
예. 예. <laughs> 예. 아니, 관심 없어 그거.
토마토 좋아요. 아, 어우치. 데가 없으면 싶더라고, 여기 관광 다들 느낌이.
음.
잘 먹겠습니다. 나 배가 너무 고파.
어, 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앙. 음, 음. 이것도 맛있어. 이거 자연산.
아, 그래? 아, 대게도 맛있는데?
음, 음. 바다 냄새 제대로 나.
음,
되게 괜찮은데?
음,
대게가 되게 괜찮아.
그지? 그런 거 좋아. 많이 시도해. 그리고 최불암 시리즈 같은 거 있잖아.
그런데 안 쓰는 거 아니야?
<laughs>
예, 준성이.
미안.
봤어요?
<laughs> 음, 미안, 미안.
현실 부부.
게 먹어. 게가 식으면 맛없어져. 따뜻할 때 많이 먹어.
아껴 먹고 있잖아요.
음, 그러지 말고 게부터 열심히 먹어. 그래, 내가 좀 잘해가지고 게도 좀 많이 사주고 좀 넓은 집으로 이사도 가고 그럴 수 있게 열심히 살아보자고.
음. 그래.
음, 음,
같이 열심히 살자. 어, 잘 먹기 쉽게 이렇게 잘 발라져 있네.
음, 음, 맛있다. 엄마랑 아빠랑 맘마 좀 먹을게, 준서가. 구운 전복, 익힌 전복은 너무 좋거든.
음.
음, 생전복은 나는 그냥 그냥 바삭바삭한 그런 맛이잖아.
음.
음, 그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약간 열받는 사람을 씹는다는 생각을 하면 돼.
아, 그게 나는 아니겠지.
음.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 아이, 잘하네.
응? 이거 먹어.
나 이거 먹어.
말라.
너 이거 먹어.
아, 왜 이상한 살들만 먹어? 좀 맛있는 거 먹어. 나는 다 맛있는 다리만 먹었는데.
내 눈빛의 의미를 모르겠지?
알아. 너 많이 먹으라고.
아니지.
사랑한다고?
아니지. 내가 먹은 부위가 맛있는 부위야. <laughs> 몸통이 맛있는 부위야.
대게도 다 먹어.
음. 이거 하나만 더 먹어. 내가 이거 내가 먹을게.
아, 배불러. 아, 나 배 너무 불러. 이미 나는 한 세 번 멈췄어.
아, 그래? 배불러서?
어, 배부른데 그냥 맛있어서.
왜? 응. 아. 아니, 세 번 멈췄다며.
응, 일찍 일어나고 준석이 나중에 나가서 차 조금만 돌면 낮잠 잘 거 아니야.
응. 응.
그때 우리도 같이 자자.
응. 응.
어때?
그래?
이 육아는 전략적으로 해야 돼. <laughs> 그냥 될 대로 되라 하면 네, 쟤를 앞으로 우리 십칠 년을 더 키워야 되는데 <laughs> 전략적으로 가야 돼.
응. 어.
지금 고작 아 십칠 년이 뭐야? 지금 일 년 반 키웠는데. 아.
우리 엄마는 아직도 나 키우는 느낌일걸?
<laughs>